안녕하세요, 미니프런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컨텐츠로 부산아이파크 대신 전해드립니다. 일명 부대전을 기획해가지고 이제 관람객분들의 피드백을 받았는데요. 과연 그 의견들이 어떻게 반영됐을지 지금 한번 확인해보러 가보실까요?
부모님과 애들이 많이 오는 거기 때문에 저번 경기에 했던 것처럼 놀이시설이나 이런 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얼마 전에 사생대회도 참여는 했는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다른 아이들한테도 소개도 했는데 가고 싶어 하고 이래서 그러면 아이들도 좀 많이 오지 않을까.
확실히 그래도 어른들보다는 어린이들 할 때 더 활기차 보이고 어린 아이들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아지면 좋겠어요. 그 구덕에서 사직으로 오면서 그 중고등학생이 좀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중고등학생들 더 많이 올 수 있는 이벤트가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뭐 여기 물론 부산에 다양한 학생들 위주로 하지만 조금 축구와 관련이 없는 뭐 다른 대학교라든가 고등학교라든가 그 친구들 상대로 또 좀 다양한 이벤트를 열렸으면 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약간 장기자랑 같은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팬 위주로.
이제 홈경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구덕에서 아시아드 경기장으로 넘어오면서 제가 이벤트의 초점을 가족 단위 초점을 많이 맞춰가지고 사생대회나 또 에어바운스 같이 어린 팬들 그리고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기획했고, 앞으로도 그럴 계획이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가 점차 완화되면서 학교 방문 프로그램을 이제 기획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학생분들에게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홈경기 이벤트에 대해서 끼가 정말 넘치시는 분들, 구단 공식 메일을 통해서 이렇게 의견을 주시면은 적극 반영한다고 하니 구단 메일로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사람들이 어쨌든 많이 올리니까 이용할 수 있는 게 많았으면 좋겠고.
이제 풋살장 같은 거 하나 있으면 구덕에 옛날에 있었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풋살장도 그런 거 있으면 애들이 놀 수 있을 만큼의 크기면 좋을 것 같고, 뭐 성인들이 노는 건 무리일 수 있을 것 같고, 시설만 된다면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설 같은 경우에는 비어파크나 플리마켓과 같이 팬들이 즐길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이제 다양한 시설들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비어파크나 이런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먹을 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 부산만의 좀 먹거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다양하게, 너무 메뉴가 없으니까.
부산 특색이 있을 만한 그러한 상품으로도 아이파크만의 매력, 부산의 매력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메뉴 있었으면 합니다.
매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더 다양한 물품들에 대한 의견을 많이 주셨는데요. 이제 저희가 들은 정보로는 구단 특화 상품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더 좋은 매점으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 위주로 재미있는 컨텐츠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뭐 선수들 이야기나 감독 이야기나 어차피 지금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분위기 좋아지는 걸로 그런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선수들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좋겠고, 이번에도 뭐 인터뷰 같은 거 많이 해주시는데 선수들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그 짧게나마도 선수들이 훈련 모습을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컨텐츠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수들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고 싶다고 많은 팬분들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구단도 새로운 감독님과 선수들의 단합을 생생하게 전할 수 있도록 많은 컨텐츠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있었던 훈련팀이나 리딩캠과 같이 이제 경기장 곳곳을 생생하게 전할 수 있는 캠들도 곧 부활할 거라고 하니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ll be back.
보고 너무 찰떡이어서.
둘리 감독님이라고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 별명이 둘리 그대로 해서 그렇게 해서 뭐 부르고 싶네요.
사람들 둘리라고 해서 <laughs> 저도 그냥 친근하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똑띠야, 결제 받아와.
부산 아이파크 화이팅!